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자고 일어나 보니까 뭐 업데이트가 돼 있는데 일단 얘가 복수를 하러 온대요. 저한테 그때 아주 호되게 당했던 복수한다고. 여기 이 룰렛 인피니티 퀀텀 아레나 타이탄 블레이드, 자, 인피니티 드리블 이 스킬을 무료로 몇 분 체험시켜준대요. 너무 구려요. 아, 그리고 이거 이제 퀘스트 깰 거고요. 왜 안 돼 있냐 이거? 이거 왜 초기화가 안 돼 있어요? 한마디로 제가 죽어야 발동되는 스킬이고요. 죽으면은 저를 죽인 상대, 아니, 제가 죽은 공속도 그대로 저를 죽인 상대한테 날아가요. 그러니까 죽으면 발동되는 Convenient Zero라고 보면 되죠. 이럴 바에 그냥 Convenient Zero quest 깨겠다. 저거 업그레이드까지 합하면 만 코인이거든요. 아! 아, 나 만 코인 날렸어. 이거를, 아, 이거 어디서 일단 해볼게요. 근데 이게 내가 죽어야 발동되니까. 하다 제가 이렇게 죽으면 공이 다른 사람한테 가거든요. 이거 현저히 구려요. 오토 아니란 건 증명입니다. 가끔 제가 그 박자를 뛰어넘은 섀도우 스텝 티키타카 영상에 이 정도면 오토 아니다, 이 정도면 아니다. 그때 운이 좋아서 140타까지 간 거지. 자, 춤추면서 붙잡기. 이거 요번에 그 크리스탈 그 파란색 락 구매했는데 이펙트가 되게 화려하죠? 이 핑크색 이펙트 되게 뭔가 화려해요. 갖고 싶잖아요. 차라리 썬더대시를 써서 티키타카를 하다 칠까? 아, 뭐야 쟤. 아, 이럴 거면 섀도우 쓰지. 이럴 거면 섀도우 쓰죠. 뭐하지, 뭐하냐? 여러분들 이거 설마 한번 가볼까? 이거? 아, 진짜 초보.
400승이면 비벼볼 만한데? 저 소리 뭐야? 유리 깨지는, 쟤 나한테 갑자기 보낼 것 같은데. 내가 이럴 줄 알았지. 보내고? 이제 왜 나한테만 오니? 편형? 빨리 보낼까? 깜짝이야! 잠깐만, 쟤 그 스킬이다. 진짜. 일단 400승은 죽였는데. 나도 이거 낄까? 아, 이게 고수들이 쓰면 나쁘지 않나 봐. 쓰는 사람도 의외로 있네. 아, 생각해보면 이번 판에 섀도우를 못 썼다. 근데 차라리 이걸로 자폭 계획 같은 거 못해? 죽어라! 오! <laughs> 야, 이거 재밌다, 스킬. 이거 스킬 재밌다. 네. 오. 공속도가 좀 빨라졌을 때 죽어볼게요. 깜짝이야. 자, 이때? 뭐야. 아, 아니, 나 쳤는데. 아, 근데 이게 스킬이 확실히. 이거 할 수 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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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가 드리블 체험을 얻었는데요? 오. 그럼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하다가 내가 하다 내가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저 드리블 체험 얻었어요. 레전드. 잠깐만, 나 드리블 체험 얻었어. 되는 거지? 드리블 어떻게 써요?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드리블 못 쓰겠어. 이거 어떻게 해? 공을 드리블하고 발사하기 전에. 아! 있는 거잖아. 일단 여기쯤에서 한번 써볼게요. 이게 뭐야? 그러니까 드리블로 공을 쳐낼 수 있는 건가? 아, 오케이. 이해 완료. 드리블로 공을 칠 수가 있네요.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해. 드리블 한번 써보자. 아씨, 저 치사한 포스 필드. 제가 먼저 보낼까? 깜짝이야, 깜짝이야. 자. 아! 아니, 드리블 좀 써보자. 아니, 애들이. 아, 근데 드리블이 의외로 받아치기 쉽구나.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안 돼, 드리블 끝났어. 바이.